안녕하세요. 제가 목이 좀 쉬어가지고요. <clears throat> 저는 서울 보라매역 그 주님의 교회 이종애 사모입니다. 저희 교회가 설립하고 얼마 있지 않아서 김정래 목사님이 이 예심전도사관학교를 권유해서 19기 중간에 와서 지금까지 이렇게 다니면서 작정전도 1518일째가 되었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이렇게 오래 다닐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laughs> 김기남 목사님이 3년만 붙어 있어 봐라 그래서 3년을 열심히 다녔는데 이제 그만 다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집도 멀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전도가 중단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중단되면 안 되지 하고 그냥 꾸준히 나오고 또 와서 말씀 듣고 도전받고 새 힘 얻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예심에 붙여주신 것을 감사드리면서 예심에서 하는 대로 따라 했더니 교회가 점점 부흥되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작년 여름 수련회를 갔다 와서 복음학교를 시작했어요. 복음학교 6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전도대학을 곧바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6명이 꾸준히 전도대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의 체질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거 한 번 전도대학 했다고 해서 그냥 그걸로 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우리 단순, 무한, 지속, 반복, 이 단무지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훈련생들한테 올해 연말까지 계속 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그렇게 잘 따라오고 중간에 가끔 이렇게 해이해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지금까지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0일 작정 전도는 다 했고요. 한 명이 200일 작정해서 115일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제가 이 전도 훈련을 받고 처음으로 전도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편의점 앞에서 술을 막 들이키고 있었어요.
그럴 때 예수님을 전했고 그 사람이 고아예요. 고아로서 자기 제멋대로 막 살았기 때문에 술도 마시고 많이 해서 간경화 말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뭐 복수차고 혈변 보고 뭐 식도 터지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마지막으로 이제 간성 혼수가 와요. 그러면 혼수가 상태 들어가면은 자기가 혼수인지도 모르고 잘못하면 죽지, 혼자 살으니까. 그렇게 해서 벌써 죽어야 될 사람이 교회에 나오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지금은 찬양도 잘하고 전도도 잘하는 우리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아주 많이 변화가 된 거죠. 처음에는 거짓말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바르게 살려고 애를 쓰고 많이 좀 변화된 것 같아요. 아직도 멀었지만. 예, 그래서 <laughs> 술을 완전히 끊었고요. 그러다가 보니까 건강도 좋아졌어요. 건강도 좋아지고 또 매일 저녁 기도회도 나오고 기도도 하고 목사님한테 기도도 받고 그러면서 이제 살 소망을 가지고 내가 열심히 이제 살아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렇게 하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다른 훈련생들은 복음으로 무장을 하게 되었고 명함 전도지를 만들어서 명함 전도지 가지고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먼저 복음으로 무장을 하고 또 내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는 그 전도 마인드를 가지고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것을 보면은 보람을 느끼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작년 11월에 하나님이 60세 된 여자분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분이 우리 교회 근처에 색소폰 동호회에 다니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우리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뭐 처음 믿는 거라서 잘 모르지만은 목사님이 너무 좋다 하고 색소폰 동호회에 가서 선전을 해서 그 <laughs> 동호회에서 원장님하고 총무님이 왔어요. 그 이후에는 또 회장님하고 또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5명이 등록하고 다니고 있어요. 네.
그래서 작년 크리스마스 때는 6명이 와서 색소폰으로 복음성가를 100곡을 연주해서 아주 참 기뻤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매월 마지막 주에 복음성가를 색소폰으로 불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착하고 또 믿음 좋고 겸손하신 원장님이 비전을 가지고 그 동호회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를 해서 우리 교회에 데리고 오려고 한다고 다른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개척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다음 4월이 창립 2주년이 되는데 개척교회인데 지금 25명 내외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예심 이 전도사관학교에 붙어 있으면서 여기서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도 보내주시고 교회도 채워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